넌 내려오라 그 나무 아래로 인생의 마음 그를 지으시니 앞으로 오래 외로웠던 너의 지난 삶에서 나와 넌 내려오라 넌 내려오라 내게로 오라.
우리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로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고 우시며 날이 이를지라 네 원수들이 토둔을 쌓고 너를 둘러 사면으로 가두고 성전에 들어가사 장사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예수께서 날마다 성전에서 가르치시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백성의 지도자들이 그를 죽이려고 꾀하되 백성이 다 그에게 귀를 기울여 들으므로 어찌할 방도를 찾지 못하였더라. 아멘. 오늘 누가복음 십구 장 사십일 절로 사십팔 절의 말씀을 통해 교회여 일어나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어제 본문이었죠. 예수님께서 망설임 없는 걸음으로 예루살렘을 향해 나아가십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사십일 절에 보시면 예수님이 마침내 예루살렘 성 앞에 서십니다. 예수님 앞에 펼쳐진 예루살렘 도시의 풍경은 어땠을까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때는 유대인 최대의 명절 유월절 그 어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직전에 앞둔 시기에 예루살렘의 풍경을 한번 상상해 보자면 거리마다 명절을 준비하기 위해 분주하게 움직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활기찬 거리였겠죠. 잔치 준비로 어느 때보다 활기찬 모습이었을 것입니다. 사람마다 잔치를 준비하면서 즐거운 얼굴을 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또 명절을 지키기 위해 먼 곳에서 예루살렘을 찾은 순례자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예루살렘 거리에는 아마 평소와는 다른, 평소보다 더 활기찬 그런 모습이 있었을 것입니다.
게다가 이 예루살렘이라는 장소는 유대인들의 자랑이었습니다. 화려한 성전을 품고 있었고, 그리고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이스라엘의 최대의 도시였고, 가장 번화하고 아름다운 도시, 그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활기차고 아름다운 예루살렘을 보시는 예수님의 반응에 우리가 좀 주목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사십일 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가까이 오사 성을 보시고 우심에. 아멘. 주님은 예루살렘 성을 보며 우셨습니다. 슬퍼하셨습니다. 활기찬 예루살렘 거리와는 대조적으로 예수님의 눈에는 눈물이 흐르고 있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볼 때 그 이유를 알 수 있습니다. 사십이 절에 보니 이르시되 너도 오늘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을 뻔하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눈물을 흘리신 이유는 예루살렘이 평화에 관한 일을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 보내신 메시아를 알지 못했습니다. 평화의 왕이 오셨는데 평화의 왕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 결과는 불보듯 뻔했죠. 예수님이 탄식하며 말씀하십니다. 성전은 무너질 것이고 무서운 심판이 기다리고 있음을 말입니다. 그러니 지금 활기찬 예루살렘의 모습이 예수님의 눈에는 더 서글프게 보이는 것이지요. 다가오는 심판 앞에 현재의 활기와 아름다움이, 이스라엘 최대 도시의 그 아름다움이, 성전을 품고 있는 그 아름다움이 예수님의 마음을 더욱 서글프게 만들었습니다. 이 활기와 아름다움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순식간에 무너질 것인데 말입니다. 사역을 하다 보면 장례식장을 찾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어제도 장례식장을 다녀왔는데요. 장례식장을 갈 때마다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성도라는 이름이 참 존귀하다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평화에 관한 일을 알지 못한 채 세상에서 듣고 싶은 이름들 있지 않습니까? 회장님, 대표님, 사장님, 이런 좋은 이름들이 있는데 평화에 관한 일을 알지 못한 채 회장님, 대표님, 사장님 소리 듣고 살다가 심판을 마주하는 것보다 성도라는 이름으로 영원한 평화를 소유한 사람은 얼마나 복된 사람입니까?
평화에 관한 일을 아는 것보다 더 복된 일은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고 성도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 우리에게 평화에 관한 일을 알게 하셔서 심판을 대비할 수 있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 이 평화에 관한 일을, 이 소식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이것이 다 예수님의 슬픔이라는 겁니다. 현재의 소유와 아름다움을 자랑하고 그것이 전부인 줄로 알고 자랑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 모든 것들 자랑하고 또 즐거워하는 그것이 순식간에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인데, 그런 것들을 자랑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눈에 얼마나 슬픔이겠습니까? 예루살렘이 예수님의 슬픔이었던 것처럼 복음 알지 못하고 구원의 은혜 알지 못하는 자들은 예수님의 슬픔입니다. 예루살렘이 예루살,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을 보며 우셨던 것처럼 우리 브이아이피의 이름을 놓고 기도할 때 우리의 눈에 눈물이 마르지 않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은혜를 알지 못하는 자들, 예수님의 슬픔입니다. 그 예수님의 마음으로 우리도 함께 슬퍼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 같은 외침으로 탄식하십니다. 너도 평화에 관한 일을 알았더라면 좋으련만, 그랬다면 심판을 면할 수 있었을 텐데. 우리 이 주님의 마음으로 이 아가페 전도 축제의 브이아이피들을 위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향하여서 망설임 없이 주저없이 앞서가신 것입니다. 평화의 소식을 알리시, 알리기 위해 우리도 이 예수님의 마음으로 평화의 복음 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에, 일터에, 이웃에게 평화의 복음 전합시다. 너도 이 평화의 복음을 알게 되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슬픈 탄식을 쏟아내신 후에 곧장 예루살렘 성전으로 향하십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도시를 보고 슬퍼하셨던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보시고는 분노하십니다. 예수님 눈앞에 펼쳐진 성전의 모습은 완전히 엉터리였습니다. 여러분, 이 예루살렘 성과 예루살렘 성전은 구분해서 보아야 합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습니다. 성 바깥에서 예루살렘 성을 보셨던 예수님은 눈물을 흘리셨고, 성 안으로 들어가셔서 예루살렘 성전의 모습을 보셨던 예수님은 분노하셨습니다.
왜 분노하셨습니까? 이 성전 안에 모습이 완전 엉터리였는데 상인들이 성전에 자리를 깔고 장사를 하고 있었습니다. 한쪽엔 돈을 이만큼 쌓아놓고 환전을 해주면서 수수료를 챙기고 있었습니다. 분노하신 예수님이 장사꾼들을 내쫓으시고 성전을 성전답게 정리하십니다. 우리가 익히 잘 아는 장면인데요. 오늘 본문을 보다가 예루살렘 도시를 향한 예수님의 슬픈 탄식과 나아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향한 예수님의 분노를 같이 연결해서 보아야 되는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여기에 아주 중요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도시는 평화의 소식, 평화의 왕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배척하고 십자가에 못 박기에 이릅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 이유는 예루살렘 성전이 성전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영적으로 완전히 무너져 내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기도가 있어야 할 자리에 세속이 자리 잡았습니다. 성전의 영적 나태와 부패가 예루살렘 도시의 영적 무지, 무감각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예루살렘 도시의 슬픈 현실은 예루살렘 성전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해서 벌어진 비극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은 영적인 세계보다 물리적 세계에 관심을 기울였고 하늘의 보화보다 땅의 보물에 더욱 마음을 두었습니다. 날이 갈수록 영적으로 무뎌지고 세상에 아무런 영향력 끼치지 못하는 무력한 존재들이 되었습니다. 그들도 평화의 소식에 대해서 무감각해졌습니다. 그러니 이 평화의 소식을 예루살렘 성에 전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던 것입니다. 이 예루살렘의 비극을 통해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세상에 대해 책임 있는 존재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병들면 세상도 병듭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면 교회로 말미암아 세상도 변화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전에 교회 성전의 기도가 그치고 영적인 것에 대한 갈망이 줄어들자 도시가 위기에 처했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에서 기도가 그치고 영적인 것에 대한 갈망이 사그라들고 영적인 감각이 둔화된다면 누가 이 세상을 깨울 수 있고 고칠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세상의 소망입니다.
깨어나야 합니다. 우리 아가페 전도 축제 기간을 보내고 있죠. 이 세상에 평화의 소식을 전해야 할 사명이 우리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러기 위해 이 영적인 영역에 대한 집중이 더욱 필요합니다. 예배가 살아나고 기도에 불이 붙어야 합니다. 교회가 세상에 줄 수 있는 다름이 무엇입니까? 세상의 화려함을 흉내내는 것, 그거 교회가 할 일이 아닌 줄로 압니다. 교회가 할 일, 결국 영적인 자극을 줄 수 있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회복되어야 세상 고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회복되면 부흥, 그 옛날 이야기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성전에서의 승리 필요합니다. 지난 주일 담임 목사님 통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무릎으로 하는 전도, 이 무릎으로 하는 전도가 필요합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온전히 세워져야 예루살렘 도시가 회복되듯이 예배에 승리해야 하고 기도에 몰입해야 합니다. 부르짖어 기도하는 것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잠든 우리의 영이 깨어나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옆에 있는 지체들 함께 흔들어 깨워주십시오. 기도가 불일 듯 일어나야 교회가 살아납니다. 교회가 살아야 세상이 삽니다. 이번 아가페 전도 축제를 통해서 우리의 영이 깨어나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의 가정에, 이웃에, 일터에, 이 지역사회에 영적인 강력한 자극을 줄 수 있는 영적 공동체로 거듭나는 우리 좋은이웃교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이 어떻게 마무리되나요? 예수님이 날마다 성전에 가르치는 이야기로 마무리가 됩니다. 예루살렘 주민들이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 시작합니다. 무엇이 이들로 하여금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게 했습니까? 예수님이 가진 영적 권위, 영적인 에너지였습니다. 이 세상이 교회에 귀, 귀를 기울이게 하는 방법은요, 교회가 예배에 집중하고 기도의 돌파를 이루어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 우리 기도의 돌파를 이루어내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부르짖어 기도, 기도할 때 우리의 영이 깨어나고 깨어난 우리의 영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 그렇게 기도로 돌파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밤에는 금요 예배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기도의 돌파를 이루어내고 은혜에 집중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 교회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적인 것들에 대한 감각이 깨어나기를 원합니다. 교회가 교회다워지고 성전이 성전의 역할을 감당할 때 이 도시가 새로워질 줄로 믿습니다. 예루살렘 성전 무너져 내린 탓에 예루살렘 도시가 무너져 내렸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세상에 책임 있는 존재들로서 하나님, 교회가 세상을 품고 도시를 품고 이웃을 품고 하나님 영혼을 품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 좋은이웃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영적인 돌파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가페 전도축제 이 기간을 통해서 더욱 기도에 몰입되게 하여 주시고 영적인 것들이 깨어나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어 나가는 영적 공동체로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